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찡구티비 찡구입니다. 오늘 할 것은 브롤 스타즈. 여기 일단 제가 어, 어, 이 여기에서 트로피를 올릴 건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뭐 할까나. 음, 니타? 아, 콜트를 아니야 아니야. 가자. 어이구, 흔들렸다. 가자. 우리는 할 수 있어. 어, 첫 번부터 리코네. 응, 리코야. 난 궁극기가 없어. 그래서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. 오야, 엘프리모! 엘프리모! 잡았네. 우와, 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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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쉘. 아이씨, 에임 겁나 좋아. 아싸, 고맙다. 가자, 가자. 으아! 으아! 오, 잘했어. 어잉, 벌써, 벌써 showdown이라고. 벌써 죽죠? 어잉, 부슝, 빠슝, 부슝. 안 죽더라? 응, 리코 쎄. 뭐지? 잘못 봤나? 아니, 잘못 봤을 거야. 에이. 뿅, 뿅, 뿅! 리코를 도와주는 남자. 와, 겁나 아파! 어딨지? 어딨나? 저기 있구만! 아, 안 돼. 사거리가 너무 짧아. 어잉? 오잉? 와우. 첫 번부터 일 승. 아, 이거 좀 조절하고 됐다. 오, 이 정도면 되네. 여러분 잠깐 조절할게요. 이 조절이 너무 힘든데. 답답해서 못하겠다. 어, 부록. 부록은 계속 해야지. 그럼. 가자. 우리는 할 수 있어. 가자. 우리는 할 수 있는 남자들. 가자. 뭐야, 방어. 또 시, 셸리야? 셸리면 좀 애매할 것 같은데. 니타가 뒤에서 오네? 음, 나 버그 잘한다구. 잘한다구. 저리가. 아야, 내가 더 아프네? 체력 없다고, 죽어. 어, 동심 파괴 안 해. 아, 아파요. 아파요. 저 죄 없답니다. 저 죄 없다니까요. 가다 죽는 거 아니야? 무섭다.
빨빨빨빨빨 하늘에서 저희가 빗발치. 응, 친구야 미안해. 어쩔 수 없었어. 뭐야 이거 로사. 일단 뒤로 빠져야겠네. 여기 존버해야겠어. 예, 신난다. 어, 삼 등이면 괜찮은데. 없어, 없어, 없어. 부시 체크. 뭐야 이거. 이름 없는 얘가 왜 이렇게 잘 죽어? 저 있네, 로사. 어, 뭐야 이거 씨. 뿅, 오, 씨. 슈잉. 그렇지, 뒤에 로사. 실 조심하고. 전지. 저기 있나? 여기 있나? 아, 스타 파워 없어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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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진짜 삼 등하네? 그걸 삼 등 한다고? 삼 등 한다. 하지마, 한 개 줘. 흐흐흐, 저 사람 이미 나갔었어. 아씨, 바꿀래. 아, 왜 <laughs> 틱 십오 랭크. 틱 십오 랭크. 짜잔, 틱, 틱 십오 랭크 정도 해야지. 아, 십오 랭크 아닌 사람이 누, 누구 있어? 아, 야, 볼도 높아야지. 아, 또 가자. 이게 뭐였지? 스타 포인트? 스타 포인트로 볼 살 수 있는데, 스킨? 여기 있네. 아이, 사기 귀찮아. 그냥 스킨만 나오는 거죠. 왜, 왜, 왜 굳이 사? 나 어차피 삼십 개 모아서 도, 도적 셸리 샀는데 뭐. 일단 합시다. 가자! 나는 볼다. 야, 트로피끼, 야, 이거 트로피끼리 만났잖아, 이런? 뾰뾰뾰, 뾰뾰뾰. 아, 크로우 쓰고 싶다. 하지만 크로우 못 써. 빨빨빨빨빨빨. 어, 저거 스파이크네? 아, 스파이크 사냥해야 되는데. 친구야, 어디 가니? 우리 가자. 오, 파이퍼. 아, 이 파이퍼 각재네. 파이퍼 각재네. 난다, 배우. 아, 아, 스타파워만 있으면 그냥 다 보이는데. 핵, 거의 핵 수준. 엘프리모네? 으악! 으악, 프리크! 오! 오! 그걸 사네! 그걸 사네! 이거 뭐하니? 야, 오지마! 오지 말라고. 어. 후! 응, 너는 못 지나! 아! 안 돼, 사 등은 싫어. 안 돼! 안 돼. 사 등 싫은데. 에, 아쉽게도 졌고. 한 번 더. 마지막으로 하자. 마지막으로 한다. 이 등, 일 등은 괜찮아. 삼 등만 안 하면 돼.
아, 아, 애매한데 조금? 내가 뒤에서 도와주면 되겠지? 아, 저리 가. 근데 이거 좋은 건가, 부가? 어, 아니? 볼, 보볼? 보볼? 보볼이라니? 고맙다. <laughs> 불쌍해. 불쌍해. 어, 어, 불쌍해. 어, 불쌍해. 아, 누구 한 명 지켜보네. 가자. 어, 내려오네. 올라가네. 올라가네. 도미노 피자. 어? 나 피자 잘 안 먹는데. 저리가. 아, 저거 궁극기 가네. 오! 핵, 핵쟁이다, 핵쟁이. 난 핵쟁이! 덤벼라! 난 에임핵이 좋지. 지금이야! 음! 아, 그걸 도망치네? 으악! 어. 안 돼. 한 개 남은 두 개 남았나? 한 번 더. 가자! 이것만 하고 끝이다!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. 너는 할 수 있어. 안 돼. 도와줬어. 아, 아프대그. 아, 겁나 아프네. 아니. 어, 얘 왜 움직이지 못해. 뭐지, 이 선은? 뭐지, 뭔가 이상한데, 이거? 뭔가 선이 있는데? 뭐야, 이거? 제작진? 제작진? 여기 뭐 선 있어. 여기 경계선인가? 오, 경계선. 어, 겁나 아파. <laughs> 선 뭐야? 오씨! 고맙다, 한 개 못 줘서. 찌. 궁극기를 엿다 가면 되지? 아, 아, 아파요. 어잉? 누가 밟았는데 한 명도 안 쳤어? 어, 푸시 체크. 뭐야, 벌써? 벌써? 벌써! 난, 난, 난 뒤에서 지켜봤지, 훗. 이겼다. 음, 이겼어. 음, 음. 어, 이겼다. 여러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, 안녕. 안녕.